엄마, 그렇게 밥상 위에 발을 올리면 어떡해? 밥상 위에 그렇게 발을 딱 올리면 안 되지. 어? 좋게 앉아. 그 허리 아프니까. 엄마, 허리 아프니까 좋게 앉아. 좋게 앉아. 어? 좋게 앉아. 그 상 내리고 발 내리고. 더 내려. 더 내려. 더 내려. 끝으로. 어? 발 내리세요. 발 내리세요. 아이고 참나 먹통이라 뭐. 어? 예, 범벅이요?